헥트 터보젯이 세제와 만났다. 세제 따로 뿌리는 번거로움 잊자. 세제 보틀을 꼭 맞게 장착. 세제를 뿌려가며 청소할 수 있는 초초초 편리한 청소. 무려 백 밀리리터 용량, 사 단계 분사 조절. 거품량을 조절하면서 편리하게 세차할 때도 거품 세차를 동시에, 계단 청소할 때도 세제 뿌리고 물 뿌리고 편리함이 up up up! 업그레이드 헥트 터보젯! 세제 보틀을 하나 더 드리는데도 여기에 더! 물을 넣으면 쭉쭉 늘어나면서 길게 특수 고강도 호스까지 모두 다 드립니다. 기존가 육만 구천팔백 원에서 삼만 원 전격 인하. 기저가 삼만 구천팔백 원. 광고처럼 물살이 세지 않다면, 고압이 안 된다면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빨리 전화하세요. 힘의 강도가 다르고 쏘는 높이도 완전히 다르다. 더러움이 눈앞에서 싹싹싹. 높은 건물 유리창과 외벽도 싹싹싹. 세차도 순식간에 끝나는 놀라움. 헥트 신제품 헥트 터보젯 고압 분사기. 전기 사용 NO! 오직 과학적인 내부 이중 설계를 통한 고압 분사. 물이 이중 통과하면서 몇 배로 압력을 높여 power up! 주름관, 일반 호스, 크기, 모양 상관없이 어떤 호스든 연결 오케이! 테라스 청소, 농기구 세척, 방충망 청소, 높은 유리창 청소, 외벽 청소, 세차, 흙먼지가 잔뜩인 의자와 테이블 세척 all care! 쾌속, 쾌속, 쾌속! 진짜 강한 녀석이 왔다! 헥트 터보젯 고압 분사기! 첫째, 고압 분사기의 놀라운 진화! 값비싼 고압 세척기, 전기 코드, 귀 찢어지는 소음 모두 잊어라! 일반 호스에 헥트 터보젯만 끼우면 고가의 고압 분사기로 대변신! 주름관, 일반 호스, 크기, 모양 상관없이 어떤 호스든 연결 오케이! 과학적인 내부 이중 설계를 통한 고압 분사! 물이 이중 통과하면서 몇 배로 압력을 높여 power up! 기존 일반 워터건과도 비교해보세요. 엄청난 파워의 차이! 힘이 완전히 다른 헥트 터보젯 고압 분사기!
둘째, 청소, 세척, 세차 모두 오케이. 흙이 묻은 농기구도 쾌속 세척. 낙엽 힘들게 쓸지 않아도 쏘아서 청소. 거대한 덤프트럭도 이 층 높이까지 쏘아주니까 세차 빠르게 완료. 흙덩어리 감자 수십 개 쾌속 세척. 흙 대파도 순식간에 깨끗. 이 층 높이 유리창까지도 말끔 깨끗. 개집 청소도 깨끗하게. 비오는 날 더럽혀진 카매트도 한 번에 싹! 시골집 평상 청소, 기둥 청소, 지붕 청소, 펜션 운영하는 분들도 청소 개운. 뼈 빠지는 잡초 뽑기도 헥트 터보젯으로 순식간에 제거 완료. 잠깐! 세제 따로 뿌리는 번거로움 잊자. 세제 보틀을 꼭 맞게 장착. 세제를 뿌려가며 청소할 수 있는 저, 저, 저 편리한 청소. 헥트 터보젯 고압 분사기. 셋째, 시간 절약, 돈 절약, 헥트 터보젯. 몇십만 원짜리 고압 컴프레셔? 시끄럽고 사용도 어렵다고요. 터보젯 고압 분사기를 단돈 삼만 구천팔백 원에 저렴한 가격, 쉬운 사용, 모두 다 해결. 거의 한 시간 걸리던 청소가 단 오 분 만에 끝나는 놀라움까지. 뿌리기만 하면 좁은 틈, 찌든 때, 흙먼지 순식간에 다 사라지는 효과. 헥트 터보젯이 세제와 만났다. 세제 따로 뿌리는 번거로움 잊자. 세제 보틀을 꼭 맞게 장착. 세제를 뿌려가며 청소할 수 있는 저, 저, 저 편리한 청소. 무려 백 밀리리터 용량, 사 단계 분사 조절. 거품량을 조절하면서 편리하게. 세차할 때도 거품 세차를 동시에. 계단 청소할 때도 세제 뿌리고 물 뿌리고 편리함이 up up up. 업그레이드 헥트 터보젯. 세제 보틀을 하나 더 드리는데도 여기에 더! 물을 넣으면 쭉쭉 늘어나면서 길게 특수 고강도 호스까지 모두 다 드립니다. 기존가 육만 구천팔백 원에서 삼만 원 전격 인하. 기저가 삼만 구천팔백 원. 광고처럼 물살이 세지 않다면, 고압이 안 된다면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빨리 전화하세요.